자, 반갑습니다. 수급단기반 구본입니다. 아, 다음 주 일주일 동안 아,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아, 우리 와우넷 아, 체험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체험 이벤트 소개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간은 이제 체험 일정이 다음 주 월요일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오 일간 아, 스마트 방송 체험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오만 원, 오 일에 오만 원, 하루에 이제 만 원 정도 어, 투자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강 혜택은 이제 다음 주에 목요일 날 어, 특강이 있는데 특강 수강 신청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가입하실 전화번호는 공이 삼사구공 사사육일, 공이 삼사구공 사사육일로 어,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이벤트는 이제 선착순 어, 백 명에 한해서 어, 우리 유튜브 구독자들을 위한 어, 특별 이벤트 이 탄입니다. 자, 하루 일만 원으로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어, 좋은 성과 내시고요. 어떻게 참여하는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와우넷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우리 수급 단기반 아, 홈페이지거든요. 와우넷 참여하셔가지고 어, 구본영 파트너 검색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참여하실 때는 이제 여기에 방송 스케줄이 뜨죠. 그럼 방송 예정, 요게 지금 어, 구월 십구일 아침 여덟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예, 방송 예정되어 있는 거, 요거 이제 예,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방송 시작하면 방송 중 이렇게 뜨거든요. 요 클릭하셔가지고 방송 참여해 주시면 되고, 또 이제 아침에 제가 일곱 시 한 사, 오십 분경에 또 중장기 투자 리포트를 이제 여기 투자 전략란에 올려드립니다. 투자 전략란하고 와우밴드, 어, 요 두 군데 올려드리고, 와우밴드는 이제 스마트폰 어플에서 참여 가능하시고요. 요렇게 이제 투자 전략 클릭하시면은, 어, 미국 시장 브리핑하고 또 중장기로 투자할 만한 종목들, 어, 올려드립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이제 에스엠 시가총액 삼 조를 향하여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인탑스 난 달라졌어 이런 이제 리포트 올려드려갖고, 어, 상당히 예, 주가 상승률이 좋았죠. 그리고 이제 구월 십오일 날 목요일 날 추천드렸던 종목은, 어, 티엔엘, 예, 티엔엘 목요일 날 추천드리고 목요일도 오르고 금요일도 오르고 이틀 연속으로, 어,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시장은 안 좋았는데도. 그 다음에 또 무림 피엔피 요 종목도 이틀 연속으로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추천드렸던 종목은, 어, 비에이치 반짝 실적이 아니다. 이건 이제 아이폰 수혜주이죠. 이렇게 추천드렸고, 에, 동국산업 전기차 신소재 사업으로 재평가 예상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동국산업이 요거 리포트 올려드리고 상한가가 났습니다. 아, 요렇게 지금 요때 이제 리포트 올려드린 날 상한가 나오고 그 다음 날도 또 오르고, 어, 지금 상한가 친 다음에 이렇게 이틀 동안, 아, 고공행진하고 있고요. 또 뭐 요 종목 외에도 이제 주가 상승률이 좋았던 게, 예, 조광페인트는 이제 요날 올려, 요날 이제 리포트 올려드리고 한 이십 퍼센트 거의 상한가 쳤다가 이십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이틀 조정 보이고 또 목요일날 이렇게 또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리포트 나오고 팔천오백 원짜리가 아, 만 이천 원, 만 이천사백 원까지 한, 아, 오십 퍼센트가량 일주일 동안 올랐습니다. 이렇게 이제 중장기 투자 리포트는 여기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와우밴드하고 투자 전략란에서 이제 한 일곱 시 사, 오십 분 정도 어, 아침 한 시, 장 시작 한 시간 전에 올려드리니까 아, 일찍 예, 공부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이벤트 설명드리면은 어, 수급 단타 스마트 방송 오 일 체험 어, 이벤트입니다. 체험 일정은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가격은 하루 만원, 오만 원, 어, 오 일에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고 또 가입 전화번호는 공이 삼사구공 사사육일입니다. 이쪽으로 참여하셔가지고 어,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